안녕하십니까. 오늘이 12월 23일입니다. 이틀 뒤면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는 춥다 아닙니까? <laughs> 한국 사람한테 크리스마스에 대한 고정관념은 춥다, 그죠? 이야, 방금 저기 베트남 팀인데 블루티에서 치네. 오, 잘 친다. 하여튼 오늘이 12월 23일인데 지금 현재 다낭 날씨는 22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서울 날씨 보니까 영하 9도더라고요. 그러면은 33도 차이 납니까? <laughs> 그래서 요즘에 겨울에 골프 치러 많이 오시는 이유가 날씨 때문 아닌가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위치는 블랙티예요. 블랙티. 여기는 BRG입니다. BRG. BRG 골프장. 블랙티. BRG 골프장은 요렇게, 블랙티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여기가 블랙티. 블랙티는 첫 판부터 후덜덜 하지 않습니까? 워터 해저드가 탁 있고, 저 왼쪽이 블루티, 저 앞이 화이트티, 더 앞이 레드티. 여기는 BRG 니클라우스 1번 홀입니다. 날씨가 되게 좋아요. 날씨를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12월 다낭 날씨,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시즌인데 날씨가 하늘이 이렇고, 요즘에 우기기는 합니다. 우기래 갖고 비가 오긴 와요. 아까도 사실은 골프장 오기 전에 비가 살짝 왔었어요. 근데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니까, 또 다행히 이번에 오신 분들은 운이 좋으셔갖고 비가 계속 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기지만은 비가 안 올 때도 있습니다. 오늘 딱 좋은 날씨. 해가 구름에 가려져 있고, 그죠? 날씨가 22도니까 딱 봄 날씨, 그죠? 봄 날씨고, 가을 날씨는 아니고, 가을 날씨는 약간 쌀쌀한데, 복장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 베트남 분들 복장을 자세히 보면은 반바지 입고 치잖아요. 그러니까 추운 날씨가 아니에요. 저도 오늘 반팔 입고 나왔는데 충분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신 손님분들도 반팔에 반바지 입고 치시는 거 보니까 날씨가 춥지 않습니다. 우와, 잘 친다. 잘 치니까 블루티에서 치는구나. 하여튼 그래서 오늘 베트남 다낭 날씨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린 상태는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그린 상태는 저는 베트남 골프장밖에 몰라요. 베트남 골프장밖에 몰라서 저는 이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태국이랑 필리핀에서 치고 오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는 왜 비싼지 알겠다. 태국보다 필리핀보다 비싼 이유가 그린이 좋다, 잔디가 좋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 BRG 니클라우스 코스 어렵습니다. 이거 대회 코스고 어렵기 때문에 물이 많아요. water hazard가 많아서 물만 조심하시면은 재밌게 치실 수 있고, 물에 자꾸 빠지면 스트레스도 받으실 수 있고, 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요약 핵심은, 자, 12월 날씨가 이렇게 좋다. 자, 감사합니다.